압도적인 퍼포먼스 SUV의 정점, BMW X6M 4.4 컴페티션이 입고되었습니다. 쿠페형 SUV의 원조 X6, 그 최상위 라인업 M 디비전이 만든 진짜 괴물, 이름값을 증명합니다. 전면을 채운 black kidney 그릴, M 전용 에어 intake와 wide한 shoulder line, 우람한 차체를 따라 흐르는 유려한 roofline까지 디자인만으로도 강렬한 카리스마를 뿜어냅니다. 4.4L V8 twin turbo 엔진, 최고 출력 625마력, 최대 토크 76.5, 제로백 3.8초, SUV를 넘어선 성능입니다. Adaptive M 서스펜션과 BMW 특유의 날카로운 핸들링, 뛰어난 접지력, 무게감 있는 차체지만 민첩하고 정확한 움직임, 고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안정감은 클래스가 다릅니다. 실내는 단순한 고급을 넘어선 감성, 실버스톤 컬러 M 스포츠 시트와 화이트 인테리어의 조화로 역동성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M 전용 디지털 클러스터, head-up display, 카본 trim과 ambient light까지 운전석에 앉는 순간 전투적 감성이 살아납니다. 하만카돈 오디오, 파노라마 glass roof, 4zone Pro 에어컨, 통풍, 열선 시트, 360도 around view와 반자율 주행까지 편의사양 역시 빈틈이 없습니다. X6M 컴페티션은 단순히 빠른 SUV가 아닙니다. 정제된 풍력, 세련된 광기, BMW가 만든 최고의 괴물 SUV입니다.